그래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닮아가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 하면 아, 철이 들고 나아가서 지혜자가 되는 것입니다. 특성은 지혜자가 되는 것이. 요즘 세상에 이 공통된 이 영성훈련 단체들 혹은 선교단체들의 컨셉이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 듣기라는 것이 컨셉입니다. 하나님께 뭘 물으면 듣는 기도, 물으면 하나님이 응답하는 거예요. 물어서 응답하는 거예요. 예수전도단이나 인터콥이나 막 하는 여러 영성단체, 하나님께 물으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것의 특성은 뭐냐 그러면 지혜가 아니에요. 잘못된 음성 듣기의 특성은 지혜가 아니에요. 지혜가 아니고 지시예요. 지시. 그래서 우리가 어른이 돼가거나 그러면, 야, 지금 봄날이니까 내가 어느 옷을 입어야지 내 디자인에 맞거나 때에 맞거나 그걸 지혜로워져서 알게 되어져야 되지. 나 어리석어지면 스무 살이 돼서도 엄마 나 오늘 학교 가야 되는데 회사 가야 되는데 무슨 옷 입을까? 마흔 살이 돼서도 엄마한테 전화했어. 엄마 오늘 내 친구가 음, 어, 어디 놀러 가자네. 그러면 무슨 옷 입고 엄마 나가야 돼? 그럼 물어요. 엄마 내가 어, 팬티가 남자 이야기입니다. 사각 팬티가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뭐 있는데 엄마 무슨 팬티 입고 나가야 돼? 마흔 살이 묻는다면 에? 골치 아프겠지. 이게 듣는 기도, 묻는 기도, 일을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특성은 뭐냐 그러면 묻는 거예요. 그래서 모 교회 어, 최근 권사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은 큰 교회인데 그 권사님은 음, 아침마다 옷장에 선다 그러잖아요. 서서 어, 주님 오늘 무슨 옷을 입고 나갈까요? 그러면 물으면 주님이 분홍색 그리고 가르쳐 주신대. 그럼 분홍색 옷을 입고 나간대. 그리고 나갔다가 그러면 교회 집사님들이 묻는데, 아 목사님 오늘 아니 권사님 오늘은 분홍색 옷을 입고 나오셨네요. 주님이 분홍색 옷 입으라 그랬어요? 어이 그렇지. 어제는 주님이 무슨 옷 입으라 그랬어요? 어제는 하늘색 입으라 해서 하늘색 입고 나왔지. 그러면 그게 정상적이냐 그런 말이지. 묻는 건 그런 거예요. 지금 뭐 할까요? 밥은 언제 먹을까요? 오늘은 뭐 할까요? 아니면은 화장실은 몇 시에 갈까요? 그래서 예전에 존 하이드에 대하여 제가 이야기했었죠. 그 사람 화장실 가는 시간까지도 물었죠. 그렇게 살아가는 거지. 그러면 정말로 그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에 대하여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냐 그 말이에요. 이게 어리석은 자녀들은 항상 묻죠.
묻죠. 그래서 요즘에 어리석은 자녀 양육의 방법 중에서도 자녀에게 질문하고 물으라 그러는 거지. 근데 바른 질문은 결과로 자녀가 점점점 지혜로워지고, 잘못된 질문은 뭐냐 그러면 지가 생각할 것도 누구한테 생각하라는 거예요? 부모한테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질문을 자주 받게 되면 자녀는 헛개비가 돼버리고 바보 멍청이 상태로 남아버립니다. 지가 생각하면 될 것을 생각을 안 해요. 지난번에 이것이 뭔지 가르쳐줬는데 또 물어요. 이게 뭐예요? 자기가 기억해야 될 것인데, 엄마, 내 학교 숙제를 언제까지 해오라 그랬죠? 그러면 엄마가 가르쳐주지. 야, 야, 내일 모레까지잖아. 다음에 내일, 내일 또 물어봐요. 엄마, 학교 숙제를 언제까지 해오라 그랬죠? 그런 질문은 아이가 점점점 미련하게 만들어져 가는 거죠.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가 어릴 때 교통 신호를 가르치면서 어떻게 건널목을 건너야 되는지를 부모가 자녀에게 가르칩니다. 빨간불, 파란불, 주황색 혹은 파란불이라도 차가 너무 빨리 올 때는 차 지나갈 때까지 우리가 방어적으로 기다렸다가 건너가는 것 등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묻는 식으로 지시적으로 하나님께 묻는다면 마흔 살이 돼서도 건널목을 못 건너갈 거예요. 물어야 되잖아요. 아니면 엄마한테 전화해야 돼. 엄마, 엄마. 지금 건널목 앞에 서 있는데 건널까 말까? 엄마, 엄마가 묻지요. 야, 신호등 색깔은 무슨 색깔인데? 파란색이요. 그럼 건너가, 건너가. 근데 엄마, 숫자가 삼밖에 안 남았어. 삼이 뭡니까? 이십부터 혹은 십오부터 시작해서 뚝뚝 내려오는 거죠? 삼 초 만에 이제 건너가야 되는 거죠. 삼밖에 안 남았어. 그래, 그래? 그러면서 또 안 돼. 기다려야 돼. 응? 그리고 이제 또 파란불이 됐으니까 자식이 전화 걸어요. 근데 엄마가 늦게 받는 거예요. 십 초 있다가 받아요. 그래가지고 하니까 엄마, 엄마 지금 오밖에 안 남았는데? 파란불인데? 알쏭달쏭해지죠. 마흔 살이 되고 오십 살이 돼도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건 지혜가 없다 그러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알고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의 특성은 지혜자가 돼가는 것이에요. 지혜자가 돼가는 거예요. 지혜로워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응답받을 때도 뭘로 받는 게 핵심입니까? 지혜로 받는 것이 핵심이에요. 지혜로 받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나 솔로몬의 지혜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지혜하고는 양상이 굉장히 다릅니다. 생각하는 지혜는 뭐냐 하면 하나님, 내 자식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그럼 갑자기 내 자식이 아이큐가 백이었다가 백오십이 되는 거예요. 백오십. 그러면 죽을 때까지 이제 재미나는 거예요. 그런 식의 지혜를 하나님은 주시지도 않고 구할 필요 자체도 없고 잘못된 기도가 됩니다.
지혜는 그때그때 얻어야 돼요. 그리고 그 지혜가 쌓여가면서 그 사람이 지혜자가 돼가는 것입니다. 그때그때 얻고 구하면서 받을 수 있어야 돼요. 물론 상황과 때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지혜를 얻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쨌든 기도라 그럴지라도, 기도의 무슨 공식, 무슨 원리, 뭐라 할지라도 기도는 하나님과 관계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를 받으시면 내 기도를 받으시는 거예요. 또한 내가 하나님께 진심 어리게 믿음으로 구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겠지. 그러나 그렇지 않는 하나님을 제삼자적으로 혹은 저 멀리 혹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는 걸 믿지 않고 그렇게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마음을 다하지 않고 등등 샤머린적 주술적으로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하나님 받지 않고 듣지 아니하시겠지요. 세상에 이제 우리가 어떻게 지혜자가 돼가느냐, 어떻게 지혜를 하나님께 받느냐, 이런 것이 아, 심각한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혜로워져 가지 않는다면 주님을 닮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미련한 상태에서 그대로 남는다. 그래서 우리가 미련하기 때문에 뭘 해야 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이건지 저건지를 묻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바보 같은지. 그래서 바보가 돼가지고 어, 듣는 기도, 린다 올슨의 듣는 기도 같은 것을 배웁니다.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음성으로 들려주신다. 그걸 배워요. 얼마나 편합니까? 편해. 수학 문제를 이십 문제를 풀려면 정답을 알고 있으면 풀까요? 혹은 지혜를, 수학에 대한 지혜를 가져야지 문제를 풀까요? 지혜를 가져야지 문제를 풉니다. 그러지 일 번 답은 풀이 과정도 전혀 모른 채, 공식도 모른 채, 루트 삼. 답만 알아가지고 문제만 숫자만 틀리면 답은 완전히 다른 게 되잖아. 그런 식을 원하는 거예요, 우리는. 수학 문제 일 번을 만났어요. 오, 주님, 답이 뭡니까? 삼 번. 그걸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지식. 지식. 그러나 지시로 해서 하나님의 음성에 들리는 건 있어요. 그걸 지식의 말씀 은사라 그럽니다. 심지어 꿈과 환상을 통해서도 그게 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초월적인 지식이라 그래요. 말하자면 성경의 그런 예시들이 구약에도 아주 많이 나왔고 신약에도 아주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같은 데 되면 아주 많이 나왔어요. 아주 많이. 그 가운데 하나는 빌립 집사님이 사마리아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의 부흥이 일어납니다. 그때에 성령님께서 빌립 집사님에게 말씀하십니다. 광야로 가라 그럽니다.
그러면 그건 초자연적이에요. 지금 이 사마리아에 놀랍게 사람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귀신이 쫓겨나가고 기적이 나타나고 주님을 사마리아 사람들이 만나고 있는 놀라운 부흥의 현장에서 뜬금없이 광야로 가라는 거예요. 이유도 모른 채. 이게 초자연적이다 그 말이에요. 자기 영역과 한계를 벗어나는 부분이죠. 광야로 갔어요. 갔더니 아무것도 없어요. 그건 잘못된 음성인 거예요. 광야로 갔는데 거기에 이디오피아 내시 간다게 여왕의 국고 맡은 사람이 병거를 타고 귀향길에 있어요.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 길이에요. 성령께서 저 병거로 가까이 나아가라. 그러면서 이디오피아 내시의 권세 많은 국고를 맡은 재정부 장관격에 있는 그러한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 내시는 이사야서를 마침 읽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렇게 초자연적인 그런 걸로서 지시는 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을 제외하고는 지혜가 근본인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일곱 명의 집사님을 뽑을 때 조건은 뭐냐면 성령 충만한 사람, 그 다음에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러지 음성 잘 듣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음성 잘 듣는 사람이라면 아침부터 나갈 때 되면 묻기 시작할 거예요. 하나님, 오늘 밥은 몇 시에 먹을까요? 몇 시에 일어날까요? 언제 나갈까요? 신발은 뭘 신을까요? 우산 가지고 갈까요? 말까요? 모자 쓸까요? 말까요? 물어볼 게 한두 개입니까? 사실은 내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이 다 대답하신다면 성경 육십육 권은 필요합니까? 안 합니까? 필요 안 합니다. 뭘라고 성경을 쓰셨겠습니까? 물으면 되지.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유감스럽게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에 서 있다는 것을 압니다. 물론 그 사람들은 자기가 배운 것, 자기가 알고 있는 것, 이것이 짬뽕이 돼가지고 음성이 들려옵니다. 그래서 음성 듣기 하는 사람의 특성 중에 하나는 성경 구절을 많이 암송하고 많이 읽는 겁니다. 왜냐하면 음성 듣기를 한 삼 년 해봤더니 맨날 똑같은 것만 들리거든요. 맨날 똑같은 것만 들려요. 그래서 여호수아 일 장 같은 거, 마음을 강하게 하라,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이것만 삼 년 내내 들려요. 아는 성경 구절이 몇 개 없거든요. 뭐 그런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될 거. 그런 거 몇 개 없으니까. 그러니 이제 경험을 해보니까 성경 구절을 더 많이 읽으니까 더 많은 구절이 들려요. 그래서 아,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겠구나. 근데 그 들리는 음성이라는 것은 자기 안에 있는 내적 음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 안에서 자기가 속살거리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동일한 사건인데도 여러 가지 생각들이 우리 마음에 떠돌아다니거든요. 그것을 그 사람은 음성이라고 생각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 성경을 더 많이 읽으니까 자기 마음 안에 성경 구절이 떠돌아다니죠. 생각이 나기도 하고 그걸 붙잡는 거예요. 여러 가지 중에서 하나를. 그러면서 합리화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는 깨어있는 사람, 영적으로 강건한 사람, 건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나 그 사람을 지혜가 있느냐를 판단해 볼 때에 사실은 지혜에 있어서 자라가지 않았다면 실상 그 사람은 주님 가까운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아, 지혜가 자라가셨다. 키가 자라가시며 지혜로워져 가셨다라고 성경에 기록됩니다. 그것처럼 우리 주님의 사람들도 지혜로워져 가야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지 오 년이 됐다, 십 년이 됐다 그래도 지혜에 있어서 변동이 하나도 없다면 사실은 그는 주님을 닮은 사람도 아니고 주님을 알아간 사람도 아니고 제자리 걸음이거나 혹은 퇴보한 사람에 불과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 겉사람은 후패하나, 내 겉사람 후패하는 것은 나이가 드니까 늙어가는 거지. 내 속은 날로 새롭도다. 왜냐하면 진리의 말씀을 더 깊이 깨닫잖아요. 하나님을 더 깊이 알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을 알잖아요. 주님을 닮잖아요. 그러니 그는 더 지혜로워져가고 더 명료해져가고 더 지각이 있고, 장성한 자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걸 깨닫고 더 많은 걸 알죠. 우리가 베드로 사도가 순교할 때나 사도 바울이 순교할 때나 혹은 그 나이 많은 사람 모세 같은 하나님의 사람 백일 살 됐을 때 야 치매가 왔다거나 혹은 미진해졌다거나 혹은 야 신앙이 퇴보했다거나 그걸 발견할 수가 없습니다. 더 나날이 갈수록 새로워져 갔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야 저분은 신앙생활 많이 하셨는데 나이가 연세가 많이 드셨는데 조금 너무 고지식해지고 너무 극단적이 되고 너무 뭘 모르고 어, 그렇게 좀 이상해졌다 그러면 영적으로 침체했거나 퇴보를 심각하게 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주님을 믿는 데 특성은 그가 신앙이 성장하고 자라가면 그는 지혜로워져 가야 됩니다. 그건 기본적인 상식이고 바로미터입니다. 바로미터. 그래서 제가 잠언 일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제가 그것을 아, 말씀해 드린 적들이 몇 번 있습니다. 잠언의 주제는 뭡니까? 지혜를 얻어라, 지혜를 받아라 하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또한 좀 뒤로 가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렇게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실제로 잠언에서는 잠언 팔 장만 봐도 주님께서 지혜이시다는 것을 계시하고 말씀합니다. 태초에 지혜가 있었는데 그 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모든 걸 창조하셨다. 그러면서 지혜가 내가 외쳐 부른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구절, 나를 간절히 찾은즉 내가 만나주리라. 누가 이야기하십니까? 지혜께서 이야기합니다. 지혜께서 이야기해요. 그 지혜가 누구겠습니까? 우리 주님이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지혜이시라면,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을 닮아간다는 것을 다른 말로 영적인 성장을 해간다 하는 것인데, 우리가 지혜로워져 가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